돌아온 괴물, 류현진, 삼십칠, 한화 이글스, 의 첫 라이브 피칭이 비로 인해 미뤄졌다. 어쩌면 비로 인해 개막 선발 류현진의 모습을 보기 어려울지도 모른다. 류현진은 당초 일 일 오전 열한 시 일본 오키나와 고친다 야구장에서 열리는 한화 이글스의 이천이십사 시즌 스프링캠프에서 라이브 피칭을 할 예정이었다. 하지만 전날부터 오키나와 중북부 지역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남쪽에 있는 한화의 캠프지에도 조금씩 비가 내렸다. 이어 날이 바뀌고 하늘이 흐려지면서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했다. 그라운드 상황이 더 악화되기 전에 라이브 피칭을 마치기 위해 시간을 앞으로 당겼지만 여전히 그라운드 정비가 되지 않았다. 류현진은 외야에서 가벼운 달리기로 몸을 풀면서 예열에 들어갔다. 하지만 끝내 강우량이 늘어나면서 훈련 자체가 어려워지자 류현진은 자리를 옮겨 보조구장에서 캐치볼에 나섰다. 비를 맞으면서도 계속 몸을 풀어봤지만 빗줄기는 멈추지 않았고 결국 류현진의 라이브 피칭은 다음 날로 미뤄지게 됐다. 한화는 이 일 오후 한 시 롯데 자이언츠와 구시가와 시영구장에서 연습 경기를 펼치는데 류현진은 이동 전 라이브 피칭을 실시한다. 최원호, 오십일, 한화 감독은 취재진과 만난 자리에서 아침에 나올 때만 해도 비가 안 와서 일단 일정을 당겨서 하려고 했다. 그랬는데 갑자기 비가 쏟아져가지고 기다렸다고 말했다. 이어 기다리긴 했는데 계속 기다릴 순 없다. 일단 내일, 이 일 하겠다고 미뤘다고 설명했다. 현재 예보에 따르면 이 일 오키나와에는 흐리고 한때 비가 내릴 예정이라고 한다. 이대로라면 투구는 가능할 전망이다. 하지만 미뤄진 날까지도 라이브 피칭이 불가능하다면 류현진의 개막전 등판 자체가 무산될 가능성도 있다. 최 감독은 내일, 이 일 못하면 개막 일정을 그대로 하기 애매할 것 같다. 그렇게 된다면 논의를 해봐야 할 것 같다고 말했다. 류현진을 무리시킬 생각은 없다. 최 감독은 라이브 피칭이 밀리면서 스케줄이 바뀌면 굳이 개막전 선발에 끼워 넣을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든다면서 개막전 한 경기만 하는 게 아니다. 조금 늦게 들어가도 계속 던져야 한다고 밝혔다. 그러면서도 나도 비가 안 왔으면 한다며 예정대로 일정이 흘러가기를 바랐다. 캠프에서 일주일 정도 지켜본 류현진의 모습은 어떨까? 최 감독은 구위도 좋은데 커맨드도 좋다며 보통 커맨드 좋은 투수가 구위가 약하고 구위 좋은 투수는 커맨드가 약하다고 말했다. 최 감독은 그게 류현진의 클래스다고 미소를 지었다. 앞서 최원호 감독은 류현진의 개막전 등판을 예고했다. 뉴스일에 따르면 최 감독은 지난달 이십오 일 취재진을 향해 팀에서 회의한 끝에 류현진의 훈련 일정을 개막전에 맞춰놨다며 몸 상태와 날씨 등 큰 변수 없이 계획대로 진행하면 류현진은 개막전에 등판할 수 있다고 밝혔다.
한화는 오는 이십삼 일 서울 잠실야구장에서 엘지 트윈스와 이천이십사 KBO 리그 개막전을 치른다. 엘지는 지난해 통합 우승팀이자 한화에는 공포의 대상이었다. 지난 오 년 동안 한화는 엘지를 만나 이십육 승 오십이 패 일 무로 절대 열세를 보였다.